유방암 발병 5년 전에 발견하는 인공지능 AI. MIT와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연구진은 인공지능 AI 덕분에 유방암이 발병하기 최대 5년 전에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. 연구진은 2009년부터 2012년까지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에서 6,000명 이상의 환자가 촬영한 9만 건의 유방 촬영 데이터를 대상으로 이 기술을 테스트했습니다. 이 인공지능 시스템은 유방 조직에서 사람이 식별할 수 없는 미묘한 패턴을 감지하여 암 발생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. 이 획기적인 기술을 통해 각 환자의 특정 요구와 위험에 맞춘 맞춤형 치료와 후속 조치가 가능해질 것입니다. 또한 이 모델은 흑인과 백인 여성 모두에게 효과적이어서 암 발견의 인종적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인공지능은 고위험 환자 사례의 31%를 예측했는데, 이는 기존의 전통적인 기술로는 이러한 사례의 18%만 예측할 수 있었던 것에 비해 질병 예방에 있어 상당한 개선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연구진은 이 접근법을 다른 질병에도 적용하여 조기 진단 및 치료에 혁신을 일으키기를 희망합니다.